안녕하세요. 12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부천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약대동 부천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88억보다 29.57% 저렴한 9.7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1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호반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7억보다 29.43% 저렴한 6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다정안쌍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35억보다 25.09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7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심곡동 아이원팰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92억보다 24.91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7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한아름 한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75억보다 24.21% 저렴한 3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04억보다 23.71% 저렴한 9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호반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82억보다 23.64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호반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82억보다 23.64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중흥마을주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59억보다 23.17% 저렴한 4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정동 계남샤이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25억보다 23.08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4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래미안 부천 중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33억보다 22.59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리파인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01억보다 22.16% 저렴한 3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약대동 부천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억보다 22.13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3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그린타운 삼성, 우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억보다 22.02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다정안쌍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35억보다 21.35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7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04억보다 21.8% 저렴한 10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04억보다 21.8% 저렴한 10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04억보다 21.03% 저렴한 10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 센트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억보다 21.02% 저렴한 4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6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호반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97억보다 21.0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사본동 부천 소사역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25억보다 20.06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사본동 삼성, 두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5억보다 20.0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한아름 삼환, 동하, 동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2억보다 19.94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한아름 삼환, 동하, 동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2억보다 19.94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라일락 신성미소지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49억보다 19.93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호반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97억보다 19.75% 저렴한 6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동 한아름 삼환, 동하, 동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8억보다 19.74% 저렴한 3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팰리스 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47억보다 19.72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사본동 부천 소사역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72억보다 19.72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길동 옥길브리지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3억보다 19.56% 저렴한 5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